이번에는 실루엣 썸네일용 커스텀 브러쉬 세트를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검은 실루엣으로 표현된 것을 실루엣 썸네일이라고 하는데, 디자인 아이디어를 구상하기 위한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루엣 썸네일 작업 시 주의할 점들과 요령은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브러쉬 툴 상태에서 우클릭을 하면 현재 브러쉬 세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좌측 아래 태그 아이콘을 눌러서 미리 만들어둔 실루엣 썸네일용 브러쉬 세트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장 기본적인 브러쉬들 몇 개가 보이는데 각각의 브러쉬 특징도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위쪽의 브러쉬는 압력에 따른 크기나 진한 정도의 변화가 없는 브러쉬입니다. 실루엣 썸네일은 완전한 블랙만 사용하므로 진한 정도의 변화가 없는 브러쉬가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압력에 따라 크기의 변화가 생기는 브러쉬입니다. 세 번째는 직사각형 모양을 기본으로 하는 브러쉬로 각진 모양을 그릴 때 유용합니다. 네 번째는 사람 모양의 브러쉬로 디자인하려는 물체의 크기를 비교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다섯 번째는 나뭇잎 모양의 브러쉬로 주변의 나무를 그릴 때 유용한 브러쉬입니다. 여섯 번째는 얇은 선을 긋기 좋은 브러쉬이고, 마지막은 바닥에 자라는 잔디 느낌을 주기 좋은 브러쉬입니다. 이 중 몇 개의 브러쉬는 크리타를 설치했을 때 기본으로 함께 설치된 브러쉬들이고, 몇 가지는 기존 브러쉬를 수정하거나 새로 모양을 추가해서 만든 브러쉬들입니다. 우선 기존에 설치된 브러쉬를 브러쉬 세트에 추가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화면 위에 브러쉬 아이콘을 누르면 전체 브러쉬를 한눈에 볼 수 있는데, 원하는 브러쉬를 마우스 우클릭해서 태그에 할당해 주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태그가 브러쉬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리 만들어둔 브러쉬 세트 이름이 없다면 그 아래에 새 태그에 원하는 브러쉬 세트 이름을 쓰고 옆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새로 브러쉬를 만들어 추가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브러쉬 아이콘 옆에 브러쉬 편집기 버튼을 누릅니다.
브러쉬 편집기 창이 열리게 되는데 저처럼 좌측의 브러쉬들이나 우측의 스크래치 패드가 보이지 않으면 보시는 것처럼 화살표를 눌러서 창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새 브러쉬를 만들기 위해 좌측 아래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다양한 종류의 브러쉬들을 만들 수 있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픽셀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류도 시간이 되실 때 한 번씩 시험 삼아 만들어 보시면 좋습니다. 픽셀 브러쉬를 선택하면 보시는 것처럼 화면 위쪽에 둥근 모양의 브러쉬가 미리 보기로 보이게 되고 우측에 스크래치 패드에 스트로크해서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앙 위쪽에 지름을 크게 해서 다시 스트로크 해봤습니다. 브러쉬 크기가 반영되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옵션들도 같은 방식으로 조금씩 바꿔서 스트로크 해가면서 원하는 브러쉬가 되게끔 만들면 됩니다. 현재 조정하는 옵션들은 좌측에 보시면 브러쉬 끝이라는 항목의 옵션들이었는데 체크되어 있던 크기라는 항목을 체크 해제하면 브러쉬 크기가 고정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크기를 다시 체크하고 세부 옵션들을 조정해서 원하시는 브러쉬가 되도록 수정하셔도 됩니다. 좌측에 보이는 많은 항목들 모두가 이러한 방식으로 조정이 가능한 옵션들인데 모두 설명하기는 어려우므로 다른 옵션들은 시간적 여유가 있으실 때 하나씩 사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들 항목들 중에서 불투명도와 흐름의 펜 활성화를 해제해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진한 정도의 변화가 없이 블랙으로만 칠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루엣 썸네일용 브러쉬들은 블랙으로만 작업하므로 이 옵션들을 주로 해제하는 편이 좋습니다. 스크래치 패드의 내용을 지울 때에는 우측 아래에 휴지통을 눌러줍니다. 이번에는 둥근 브러쉬의 모양을 다른 모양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려면 보시는 것처럼 브러쉬 끝이라는 항목을 선택 후 옵션에서 자동이라는 버튼 옆에 Predefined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모양들을 고를 수 있게 보여줍니다. 위쪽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스트로크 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선택된 모양으로 그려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양 옆쪽에 있는 다양한 옵션들도 조정하면서 원하는 브러쉬가 되도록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원하는 브러쉬의 모양을 직접 만들어서 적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캔버스 빈 영역에 빈 페인트 레이어를 추가하고 원하는 모양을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 선택 툴로 영역을 선택한 뒤 컨트롤 C를 눌러서 클립보드라는 메모리로 복사하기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브러쉬 편집기를 열어서 새 브러쉬를 추가하고 브러쉬 끝 항목에 Predefined를 눌러줍니다. 다양한 브러쉬 모양들이 나오는 창 아래쪽에 플러스 클립보드라는 버튼을 눌러주면 조금 전에 만든 모양을 등록하게 해주는 창이 뜹니다. 이름을 적어주고 저장을 누르면 브러쉬 모양으로 등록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알파벳 순서로 보여지므로 기존의 모양들 사이에 중간에 생성될 수 있습니다. 만든 모양을 선택해서 스트로크 해봤습니다. 원하는 스트로크가 아니기 때문에 이전에 설명드린 항목들의 옵션들을 조정해서 원하는 스트로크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분산 항목은 브러쉬 모양들이 흩어지도록 해주는 기능이고, 회전 항목은 브러쉬 모양들이 회전하도록 해줘서 규칙적인 느낌이 들지 않도록 해줍니다. 원하는 브러쉬가 되었으면 저장하기 위해서 우측 위에 새 브러쉬 사전 설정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새로 저장할 브러쉬의 이름을 적어줍니다. 또한 대표되는 브러쉬에 미리 보기 이미지를 등록해야 하는데, 두 번째에 스크래치 패드에서 불러오기를 해서 등록하면 원하는 미리 보기 이미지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장까지 완료되면 브러쉬 편집창을 닫고 브러쉬가 추가되었는지를 확인합니다. 잘 추가되었다면 마우스를 우클릭해서 원하는 태그에 할당해주면 됩니다. 캔버스에서 마우스를 우클릭해서 추가된 브러쉬를 확인할 수 있고 선택해서 사용해 봅니다. 원하는 브러쉬가 아니면 브러쉬 편집창을 눌러서 다시 편집할 수 있고, 기존 브러쉬를 수정했다면 새 브러쉬 사전 설정 저장 버튼 아래에 브러쉬 사전 설정 덮어쓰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크리타는 정말 많은 다양한 브러쉬들을 만들 수 있는데, 다른 종류의 브러쉬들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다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